주님을 향한 마음, 러빙힐 매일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지 않으면 또 세상에서 허우적거리며 욕심과 죄악에 빠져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안에 거하기를, 그리고 말씀의 능력과 권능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찾고 찾을 때, 두드리고 두드릴 때 열리고 찾아지는 은혜를 이 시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분명히 주님께서 두세 사람이 마음을 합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에 임재하시고 그곳에 은혜를 부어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길 바랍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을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교만하게 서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복이 아니면 오늘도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고 온전히 성령께 사로잡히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드리오니 받아주시고 주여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드리기 원하는 찬양의 제목은 힘내세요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세상 일이 내 맘대로 되지 않을 때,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 잠시 생각해봐요. 그동안 내가 어찌 살아왔는지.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잖아요. 지금도 사랑하시잖아요. 걱정하지 말아요. 주님은 항상 당신 곁에 계시죠. 힘내세요. 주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에요. 주님이 도와주세요. 영원히 당신과 함께 하세요. 세상 일이 내 맘대로 되지 않을 때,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 잠시 생각해봐요. 그동안 내가 어찌 살아왔는지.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잖아요. 지금도 사랑하시잖아요. 걱정하지 말아요. 주님은 항상 당신 곁에 계시죠. 힘내세요. 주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에요. 주님이 도와주세요.
영원히 당신과 함께 하세요. 힘내세요. 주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에요. 주님이 도와주세요 영원히. 당신과 함께 하세요. 당신과 함께 하세요.
주님이 주시는 말씀 로마서 10장 5절에서 10절입니다. 로마서 10장 5절에서 10절 찾으시고 다 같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제 오늘 주님 말씀 다시 읽고 깊이 생각하며 하나하나 살펴 읽고 묵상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기 원하는 세미한 음성 듣기를 사모하고 말씀 가운데 깨닫고 사로잡히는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주님 닮아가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와 능력을 덧입기를 사모하며 다 같이 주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사람은 탁월한 존재입니다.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적응해 나가며 그 현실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도 있고 능력도 있습니다. 오직 인간만이 두 발로 걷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지으셨기에 사람은 탁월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세상을 살면서 인간이 노력해서 못할 일이 없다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인간의 이 탁월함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는 일에 큰 걸림돌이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데 스스로를 믿는 거죠. 나 자신의 능력을 믿고 자신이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자신이 할 수 있는 건 세상의 일이고요, 육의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사실은 다 인간이 해낼 수 없는 일이 사실은 훨씬 더 많지요. 그런데 무엇든지 할 수 있다라는 어떤 착각 속에 인간이 빠져 삽니다. 그 육의 일을 할 수 있다는 착각이 영의 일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구원하려고 노력하지요.
자기 스스로가 어떤 선한 일을 하려고 하거나 휴머니스트 같이 다른 사람들을 돕는 일을 하면서 그 선을 이루려고 합니다. 또 참선이나 또 명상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과 다른 수준에 좀 더 높은 수준에 올라가려고 스스로를 단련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결국 스스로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 그것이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누가 하늘로 올라가려고 하느냐, 무저갱에 내려가려고 하느냐, 그것이 다 의미 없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다 무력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다. 그것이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구원을 이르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대상으로 삼아야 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라는 거죠. 이것이 기독교의 본질입니다. 기독교가 세상에서는 편협하다 말합니다. 왜요? There is the only way. 오직 하나의 길만 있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그것은 편협함이 아니라 참 진리이기 때문에 선포되어져야만 하는 거죠. 왜요? 다른 주가 없습니다. 다른 메시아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죄가 없으신 온전한 사람이요 영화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말하죠. 그러니까 영생하는 복은요, 구원은 자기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믿고 고백할 때, 믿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에게 확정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구원은 인간이 찾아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또한 인간이 그 길을 향해서 이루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고백하는 것에 있습니다. 믿음으로 믿고 고백할 때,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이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탁월한 인간이지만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음을 기억하고 그 은혜 안에 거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다 할 수 있다라는 어떤 자만과 교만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스스로를 구원하는 문제가 불가능한 것임을 철저하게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선 우리가 얼마나 부패하고 타락한 죄인인가 하는 그 현실의 모습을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의 모습을 온전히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회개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놀라운 복을 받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세주요 우리의 주 되심을 믿고 고백하는, 그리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은혜 주시고 믿음 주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고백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